반갑습니다. 로또 천칠십이 회 제외 사수 잡았습니다. 로또 용지 중복수 활용해서 잡아봤는데요. 로또 용지를 살펴보시면 중복적으로 들어온 숫자는 지웠습니다. 중복적으로 표시되었던 숫자는 지우고 중복수들 체크를 해보았는데요. 중복수 같은 경우는 이 회 중복되어 있는 일 번, 십칠 번, 십구 번, 세 번 중복되어 있는 숫자인 이 번, 이렇게 네 수를 제수로 잡았습니다. 앞으로 추가적으로 올라오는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제외수와 당번 가능한 숫자들 추려서 반자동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